미국 텍사스주 포트 후드에 위치한 제1기갑사단 제1-12 재병연합부대 장병 350여 명이 29일 오전 항공기편으로 경기도 오산 공군비행장에 도착했습니다. 제1-12 재병연합대대 장병들은 미 제2보병사단에서 약 800여 명의 장병과 부대가 보유한 차륜 및 궤도 차량과 기타 장비가 Uh, yes, uh, Korea is a very nice country. I've, I've been here for two weeks and I've probably driven over a thousand miles, two thousand miles, uh, maybe three, four thousand kilometers, and uh, I've been everywhere. It's, from what I see, it's a nice country. Uh, my plan is just to, to train and make sure uh, my battalion XO gets to where it needs to be. 나머지 병력은 오는 2월 초까지, 장비는 이르면 다음 달 말까지 순차적으로 도착해 미군 기지 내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제1-12 재병연합대대 장병들은 9개월 주기로 순환되어 임무를 수행하고 본 주둔지로 돌아가게 되며, 장비는 재병합동대대가 계속 사용하게 됩니다. 제병 합동대대는 본부 및 본부 중대, 기계화 보병 중대 2개, 기갑 중대 2개, 그리고 전방 지원 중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Our 미 제2보병사단의 순환 배치되는 재병합동대대는 미국의 한미 공조 및 한반도의 방어를 위해 노력하고 아울러 한미동맹의 강화를 위해 잘 준비된 병력이라고 밝혔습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